트레이더가 아닌 가치 투자를 하는 투자자들 중에서도 굉장히 복잡하고 난해한 매매 전략을 쓰는 분들이 많아 보입니다. 물론 효율적인 본인만의 매매 전략을 갖고 있는 것은 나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조금 빨리 파는 경향이 경험적으로 있다면 매도를 한 번이 아니라 여러 번으로 나눠서 한다든가 아니면 다 팔지 않고 조금 남긴다든가 하는 등등 본인에게 최적화된 매매 전략을 만드는 것도 심리적인 안정을 위해 좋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매매 전략을 정교하게 만들고 지키는데 너무 많은 시간을 쓸 필요는 없습니다. 특히 매매 전략이 복잡해질수록 대체로 매매 횟수는 늘어납니다. 매매 횟수가 잦아지는 것은 좋은 기업이나 오르는 기업은 빨리 팔고 나쁜 기업이나 떨어지는 기업을 포트폴리오에 남겨두는 불편한 상황을 만들 가능성이 높습니다. 선택한 기업이 충분히 좋은 기업이라면 전략을 아주 단순화해 매매 횟수를 충분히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좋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너무 빈번한 매매를 불러일으키는 전략은 겉보기에는 세련되어 보일지라도 결과는 힘만 들지 큰 차이가 없을 가능성이 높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가장 좋은 투자는 훌륭한 기업과 게으른 투자자가 만났을 때입니다. 투자 사례들을 살펴보면 좋은 기업을 골라서 팔고 사고를 반복하면서 수익을 올리는 경우가 분명 있습니다. 하지만 실상은 그냥 샀던 그대로 갖고 있었던 것이 훨씬 더 나은 수익률을 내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화려한 매매 기교는 겉보기에는 굉장한 통찰력이 있어 보이고 멋있어 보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실상은 그냥 가만히 있는 것에 비해 오히려 수익률이 떨어지는 경우가 잦다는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가장 훌륭한 투자 방법 중 하나가 버크셔 해서웨이를 사서 그저 갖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이와 같이 멋지고 훌륭한 매매 전략을 두고서 시간을 따로 낭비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매매 전략의 핵심은 어쩌면 매매 횟수를 줄이는 것 하나면 충분할지도 모릅니다. 워런 버핏과 같이 10년간 보유할 주식이 아니라면 10분도 보유하지 않는다거나 피터 린치나 월터 슐로스 같은 투자자처럼 3년이 지나면 매도 혹은 2배가 오르면 매도와 같은 매우 간단명료한 전략이라도 좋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좋은 투자 기회를 잡았다면 가장 중요한 것은 기다림입니다. 괜히 계좌에 매매 횟수만을 쌓아나가는 것은 굉장히 소모적인 일이 될지도 모릅니다.